안녕하세요, 이상그이상. 오늘은 일본에서 제작하고 있는 게임 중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몇 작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먼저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입니다. 젤다의 전설 메인 시리즈의 스무 번째 작품으로 올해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로 손꼽히는 타이틀인데요. 이번 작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드넓은 하이랄의 대지도 여전히 탐험할 수 있고 하늘에는 수십 개의 떠다니는 섬들이 추가되어 모험의 영역이 더욱 광대해졌습니다.
この岩に こう 引いた
따라서 하늘섬으로 이동할 수 있는 방법도 추가되었는데요.
けるという わけなんですね。これ島に置いときますか。
물건의 움직임을 역재생할 수 있는 리버레코라는 능력을 이용해 하늘에서 떨어진 바위를 역재생시켜 부유섬으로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はい、 えー、パラセールで空島に向 かいましょ
이외에도 공개되지 않은 다양한 방법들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또한 물건을 붙여 새로운 효과의 무기로 만들어내는 능력인 스크랩빌드, 그리고 여러가지 소재를 이용해 새로운 도구를 만들어내는 울트라 핸드라는 시스템이 등장합니다. 기존 영상에서 공개됐던 사륜구동의 탈 것이나 하늘을 나는 탈 것 등 모두 플레이어가 자유롭게 제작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유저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더욱 흥미로운 퍼즐과 모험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한층 어둡고 무거워진 분위기도 인상적인데요. 다시금 절망적인 위협을 맞이한 하이랄 무대로 전작부터 이어진 장대한 이야기의 마지막을 장식할 최고의 기대작입니다.
最後の希望。せんきゅうひゃくはちじゅうさんねんはちがつ、ケガイと呼ばれる化け物にあな たは芦原中津 と呼ばれる田 舎町に飛び立った少年ミル となり、ケガイとの戦いに巻 き込まれながら幾度も のはちがつを経験することになります。
다음은 루프 에잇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어딘가 그리운 감성이 느껴지는 일본의 시골 마을을 배경으로 주인공이 팔월 한 달을 반복하며 동료들과 함께 인류를 위협하는 적과 맞서 싸우는 주브나일 알피지입니다. 게임은 크게 일상 파트와 전투 파트로 나뉘어져 있으며 카렐 시스템이라는 독자적인 emotional 에이아이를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で も大丈夫。独自のエーアイカレルシステムにより、現実の 人間と同じよ うに自らの意 思や欲求を 持ち、互 いの人間関係に応じて 行動します。
이를 통해 캐릭터들의 욕구와 의사를 가지고 유저의 행동이나 장소의 분위기, 지금까지 만든 인간관계 등에 따라 진짜 사람 같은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あ なたは彼 らとどう関 わるか自分の行動を 自由に選択し、 関係性 を変換することもできます。
또한 이렇게 쌓인 인간관계는 스토리에도 영향을 미쳐서 루프할 때마다 스토리도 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투는 턴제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특이한 건 레벨 개념이 없고 일상 파트에서 만든 인간관계와 훈련의 성과 등에 따라 캐릭터들의 위력이 달라집니다.
自分 と仲間の関 係だけではなく、仲間 同士の関係 性も戦い の難易度に大きく影響します。
동료 캐릭터와의 관계를 제대로 쌓아두지 않으면 에이아이가 지시를 받고도 아예 공격을 하지 않는 등 제멋대로 행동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상 파트에서 적절한 인간관계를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今回は敵 に大ダメージを与 えながら有 利な状況で戦局を進めることができ ました。
개인적으로 게임의 분위기나 감성이 흥미롭게 느껴져서 기대하고 있었지만 발매일이 계속 연기되었던 작품이라 걱정이 조금 들기도 합니다.
この世界のレベ ルこの世界は選択の連続だ。
다음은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입니다. 격투게임의 전설이자 상징과도 같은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먼저 이번 작은 처음 선보이는 싱글플레이 모드 월드 투어가 인상적이게 보이는데요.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다양한 캐릭터와 소통하고 성장하는 싱글플레이 스토리 모드입니다. 아시아에 위치한 가상의 국가 나이샤르를 배경으로 열여덟 명의 게임 속 메인 캐릭터를 만나며 성장하게 됩니다. 캐릭터들은 일종의 마스터이자 스승으로 그들에게 필살기를 습득해 자신만의 기술로 사용할 수 있으며 선물을 주고 교감을 쌓아 새로운 컷신 이벤트 등을 해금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캡콤은 알피지 요소와의 결합을 굉장히 강조했는데요. 아이템과 음식을 통해 활력을 회복하고 버프를 얻을 수도 있고 레벨을 올리면 새로운 스킬 트리에서 사용하는 포인트를 획득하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액세서리를 구매해 캐릭터에 자신만의 색을 더할 수도 있고 큰 회복 능력을 지닌 요리를 구매하거나 미니게임 형태의 컨텐츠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초심자를 위한 다양한 모드나 편의 요소를 마련해서 싱글 모드를 선호하는 사람이나 라이트 유저들에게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기존의 온라인 배틀 모드를 강화시킨 배틀 허브를 비롯해 역대급 컨텐츠와 더욱 발전된 게임성으로 대전격투 게이머들을 설레게 만들 기대작입니다. 다음은 파이널 판타지 십육입니다. 오랜만에 에스에프 요소가 없는 다크 판타지적인 세계관을 선보이는 최신작인데요.
Final Fantasy sixteen latest installment in the Final Fantasy series, a storied franchise with thirty-five years of history.
십사 편을 성공시켰던 요시다 나오키가 프로듀서를 맡았습니다. 마더 크리스탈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여러 국가가 자리한 가상의 발리스테아 대륙을 무대로 주인공 클라이브 로즈필드의 여정을 따라가게 됩니다.
This is the sixteenth
특히 단순히 특정 시간대를 넘어 주인공의 과거인 십 대 시절부터 이십 대와 삼십 대까지 세 시대의 영웅적인 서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Combat of Final Fantasy sixteen.
무엇보다 인상적인 부분은 바로 전투 시스템인데요. 소환수의 힘을 빌린 마법을 비롯해 실시간 전투 안에서 기본 공격과 콤보, 적을 밀쳐내거나 공중으로 뛰어 이어지는 참격 등 화끈하고 스타일리시한 전투가 멋진 그래픽으로 구현됩니다.
All the battles in the game take place in real time and are not turn-based. As Clive progresses through the story, he will learn a wide array of exciting abilities that can encounter.
데빌메이크라이 오 편의 게임 디자이너가 전투 디자인을 맡아서 그런지 정말 본격적인 액션 알피지 같다는 인상이 느껴집니다.
Now,
여기에 파판 특유의 장대한 서사와 압도적인 그래픽과 연출이 더해질 것을 생각하면 정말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Peter players will meet new
전작은 개인적으로 실망을 좀 했었는데 이번 작은 확실히 절치부심한 스퀘어의 노력이 느껴져서 좋은 결과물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ザールブルグの周りには自然がいっぱい。
다음은 마리의 아틀리에 리메이크입니다.
季折の綺麗な景色が見られます。
예쁜 일러스트와 아기자기한 게임성으로 호평받았던 아틀리에 시리즈 첫 번째 작품의 리메이크입니다.
錬金術の大量王が 乗ったり、
왕립 마술학교 낙제생인 주인공 마리가 되어 연금술 아틀리에를 운영하면서 아카데미 졸업을 위해 선생님을 납득시키기 위한 아이템을 오 년 이내에 완성시켜야 합니다.
街の 人たちの依頼を受け、みんなと絆を深めて いきましょう。
그리고 배틀은 턴제로 진행되는데요. 필드와 마찬가지로 미니 캐릭터가 전투에 임하게 되고 쓰리디에 걸맞는 카메라 워크가 도입되며 통상 스킬보다 강력한 새로운 필살기가 추가됩니다.
仲 間と一緒な ら遠くの場所でも楽し くね。伝説の魔物に出会うことだってあるかもし れません。
새로운 일러스트를 비롯해 졸업 기한을 없앤 무기한 모드, 주요 캐릭터들과 소통할 수 있는 교류 이벤트 등 더욱 풍성한 컨텐츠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自由気ままなスローライフアールピージー。
다음은 피크민 포입니다. 색깔별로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피크민 친구들을 이용해 미션과 퍼즐을 해결해 나가는 독특한 게임성의 시리즈인데요. 삼 편 이후로 십 년 만에 발매되는 정통 넘버링 최신작으로 위험한 원시 생물이 잔뜩 서식하는 수수께끼의 혹성에 착륙해 신비한 생물 피크민의 힘을 빌려 탐색해 나가게 됩니다. 이번 작은 전작에서 삭제되었던 보물과 던전, 그리고 이 편에서 등장했던 여왕 차피와 애벌레 차피가 등장하는 것으로 보여서 피크민 이 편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얼음 피크민이 새롭게 추가되고 주인공과 함께 동행하는 우주견 와치가 등장해서 무거운 물건을 옮기거나 등에 주인공과 피크민을 태워 물 위를 건너는 등 게임의 새로운 요소를 더하게 됩니다.
다음은 인피니티 스트래쉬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다이의 대모험의 아이피를 활용한 액션 알피지인데요. 스토리 모드에서는 원작의 귀함선까지의 스토리를 다룬다고 합니다. 영웅을 꿈꾸는 어린 주인공이 고향을 떠나 믿음직한 친구들과 함께하는 모험을 체험하며 감동적인 원작의 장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을 비롯해 세 명의 동료들과 파티를 구성해 전투 중에는 컨트롤 캐릭터를 전환해가며 싸워나가게 됩니다. 또한 던전을 정복해나가는 기억의 사원이라는 컨텐츠가 있는데요. 플레이할 때마다 다른 적과 기믹이 등장하며 선택에 따라 동료의 능력이 강화되거나 강력한 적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스토리 모드와 기억의 사원을 통해 키즈나 메모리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 이것을 장착하면 공격력이나 방어력 증가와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최초 공개했던 영상에서 특히 그래픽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이 많았기 때문에 비주얼적인 부분을 처음부터 모든 것을 새롭게 작업하고 있으며 전세계에 동시 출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아머드 코어 식스입니다. 약 십 년 만에 나오는 아머드 코어 시리즈의 최신작인데요. 프롬 소프트웨어에서 제작하는 메카닉 액션 게임 시리즈로 다양한 파츠를 조립해 자신만의 기체를 만들어 입체적인 스테이지를 자유롭게 누비며 여러가지 의뢰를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상당히 난해한 조작법을 비롯해 높은 진입 장벽으로 유명했지만 당시에도 프롬 게임답게 깊이 있는 게임성을 인정받으며 충성도 높은 매니아들을 만들어냈었는데요. 현재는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개발사의 지위가 높아진 상황이라 더욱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일단 육 편도 기존작처럼 미션제를 통해 게임을 진행하게 되고 피브이피 멀티플레이도 가능하지만 싱글 모드에 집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은 역시 다양한 기체를 조립하고 그것을 제어하는 부분이라고 하는데요. 소울 시리즈를 의식하지는 않았지만 어려운 전투나 탐험, 어두운 분위기 같은 프롬만의 특징은 여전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이스 텐 노딕스입니다. 영웅전설과 함께 팔콤을 대표하는 간판 프랜차이즈 이스 시리즈의 최신작인데요. 크고 작은 섬들이 무수히 존재하는 북쪽의 바다 오베리아만을 배경으로 젊은 모험가 아돌이 불사의 망자 그리고와 관련된 사건을 마주하게 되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연대상으로는 이스 이 편과 셀세타의 수해 사이에 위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크로스 액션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전투 시스템을 선보이는데요. 크게 두 가지 모드로 구분됩니다. 먼저 솔로 모드는 명칭 그대로 캐릭터 한 명을 직접 조작하는 방식으로 남은 파티 캐릭터는 자동으로 전투를 치르며 플레이어를 서포트하게 됩니다. 두 번째 콤비 모드는 일련의 액션을 이 인 일 조로 동시에 조작하는 방식인데요. 강적과의 공방을 펼치는 데 특화된 게 특징으로 아마도 숙련자를 위한 모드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 작 역시 모험의 즐거움을 강조하여 필드와 던전에서 자유도를 대폭 확장하는 특수능력 마나 액션이 도입되고 바다를 배경으로 배를 조작하며 광대한 해역을 탐험하거나 적선과의 해전을 즐기는 항해 시스템을 선보입니다.
다음은 환상수호전 리마스터입니다. 중국의 고전소설 수호전을 모티브로 한 알피지 시리즈로 동서양을 융합한 판타지 세계관이 특징인데요. 주인공을 포함한 백팔 명의 동료가 등장하며 제국의 반기를 든 해방군의 리더가 되어 숙성 백팔 명들과 함께 황제의 폭정과 권력층에 대항하는 내용을 그리고 있습니다. 특히 동료 백팔 명을 모은다는 컨셉이나 수호전을 기본 테마로 했지만 서양적인 테마를 접목한 부분, 빠른 템포의 전투와 캐릭터 간의 짜임새 있는 인간관계 등이 어우러져 많은 팬들이 추억하는 타이틀인데요. 리마스터를 통해 배경 그래픽을 쓰리디로 구현했고 도트의 매력을 살리면서도 연출과 이펙트는 더욱 향상시켰으며 캐릭터들의 일러스트도 일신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데카폴리스입니다. 레벨 파이브가 선보이는 범죄 서스펜스 알피지인데요. 거대한 오픈 월드로 구성된 미래의 범죄 도시 브로드스톤을 무대로 주인공인 신차명사 하버드가 되어 현실과 가상 공간을 오가며 범죄자를 수사하게 됩니다. 현실을 완전히 복제한 가상 공간에서 훈련을 받게 되며 그곳에서 현실 세계의 사건을 해결하는 중요한 단서를 찾아야 합니다. 또한 수집된 증거를 사건 게시판에 스크랩하는 등의 수사 시스템과 궁지에 몰아넣은 범죄자들과 펼치는 턴제 형식의 전투 시스템이 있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레벨 파이브의 감성을 좋아하는 게이머들은 기대해볼 만한 신작 같습니다. 다음은 사일런트 힐 투입니다. 이천일 년 플스투로 출시했던 사일런트 힐 투의 리메이크인데요. 기묘하게 뒤틀린 세계를 배경으로 이야기 후반으로 갈수록 밝혀지는 진실과 집중력 있는 내러티브, 매력적이고 공포감을 불러오는 비지엠 등 바이오 하자드와는 다른 감각의 서바이벌 호러로 호평받으며 시리즈의 기틀을 확립했던 타이틀입니다. 이번 작의 개발을 위해 팀 사일런트의 주요 멤버들이 복귀했고 다수의 호러 작품을 선보였던 블루버팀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원작의 감성과 오늘날의 기술을 현대적으로 접목하고 계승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리메이크로 알려져 있긴 하지만 리부트와도 같은 성격이 있기도 해서 실제 엔딩이나 세세한 내용은 원작과 다르게 갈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입니다. 이천십사 년 출시했던 소셜 네트워크 게임 그랑블루 판타지의 아이피를 활용하는 액션 알피지인데요. 원래 플래티넘 게임즈와의 협업으로 기대를 모으기도 했었지만 현재는 사이게임즈 단독으로 개발을 하고 있으며 지속된 출시 연기 등으로 많은 아쉬움을 샀었는데 지난 그랑블루 패스에서 삼 분여의 프로모션 영상과 함께 실기 플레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더미 공격을 통한 훈련 모드와 거대 몬스터와의 전투 장면을 통해 참전 캐릭터들의 개성과 특징을 어느 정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논타겟 시스템을 기반으로 저스트 회피나 속성 시스템을 가진 것으로 보이며 액션에 익숙하지 않은 플레이어를 위한 어시스트 모드와 풀 어시스트 모드를 지원해서 간단한 조작으로 화려한 전투 비주얼을 감상할 수 있도록 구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유의 아름다운 일러스트도 기술적으로 대단해 보이지는 않지만 게임적으로 적당히 잘 표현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기대감을 올리고 있습니다.
花よ歌え。
다음은 프래그마타입니다. 캡콤의 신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근미래의 달 표면을 배경으로 한 디스토피아적 세계관을 그린 타이틀입니다. 알이 엔진으로 제작되는 작품으로 사실적인 그래픽 표현과 철저한 물리적 연산 등 차세대 콘솔 게임기의 파워를 최대한 활용한 타이틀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아직 많은 정보가 공개되진 않았지만 장르가 액션 어드벤처라고 발표한 만큼 액션적 요소도 존재할 것으로 보이며 요즘 캡콤의 폼이 워낙 좋기도 하고 멋진 그래픽이나 흥미롭게 보이는 세계관이 기대를 갖게 만드는 타이틀입니다. 다음은 라이즈 오브 더 로닌입니다. 닌자 가이덴과 인왕 시리즈로 유명한 액션 명가 팀 닌자의 신규 아이피인데요. 일본에 막 서구 문물이 유입되던 메이지 유신 시대, 정확히는 천팔백육십삼 년도의 일본을 배경으로 하는 삼 인칭 오픈월드 액션 알피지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개발을 시작했다고 알려져 있으며 제목처럼 소속 없이 떠도는 방랑 무사가 되어 일본 전체가 급변의 물살을 타던 격동의 시대를 체험하게 됩니다. 구시대의 상징인 칼을 쓰는 무사이면서 동시에 아무런 소속도 없는 주인공이 새로운 시대를 개척하는 싸움을 이어가는 것이 스토리 라인입니다. 시대 배경답게 과거의 모습을 간직한 지역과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이며 변화하기 시작한 지역 등 대조적인 모습이 인상적으로 다가오는데요. 무엇보다 팀 닌자 특유의 완성도 높은 액션이 가장 기대가 되는데 아직 구체적인 액션 시스템은 공개된 것이 없지만 단순히 일본도를 활용한 액션 외에도 총기류 같은 다양한 무기를 통해 인왕이나 닌자 가이덴과는 또 다른 새로운 액션 쾌감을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용과 같이 에잇입니다. 시리즈 정식 넘버링 여덟 번째 작품으로 전작과 마찬가지로 턴제 알피지 형식을 유지한다고 하는데요. 아직 많은 정보가 공개되진 않았지만 역대 최고의 스케일을 예고했고 시리즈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작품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과거를 짊어진 자와 미래를 짊어진 자의 스토리가 테마이며 따라서 키류 카즈마와 카스가 이치반의 더블 주인공 체제를 구성했습니다.
俺は負けたのか。
다음은 철권 에잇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일 편 출시 이후 무려 이십구 년 동안 사랑받아온 남코의 대전 격투 시리즈인데요. 삼 편부터 시리즈를 이끌어온 하라다 카츠히로 대신 후임인 마이클 머레이가 모든 개발을 감독하는 첫 타이틀입니다. 약 십 년 만에 발매되는 신작인 만큼 현세대 비디오 게임의 기조에 어울리게 편의성이 강화되었으며 이번 작의 모토인 aggressive에 걸맞는 신규 시스템들이 대거 도입됩니다. 공격을 하는 쪽이 보다 게임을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고 캐릭터의 개성과 특징을 강조했으며 비주얼적으로도 보다 알기 쉬운 구도를 선보이는 것이 전반적인 개발 방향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새롭게 도입되는 히트 시스템을 들 수 있는데 공격을 하는 쪽에 어드밴티지를 부여하는 시스템으로 특정 기술이나 버튼을 눌러 히트 타이머를 발동시키면 연출과 함께 푸른 이펙트가 캐릭터 주위를 감싸게 되고 이 상태에서 전용 특수기를 사용할 수 있으며 특정 기술이 강화됩니다. 또한 두 가지 조작 체계를 선보이는데요. 기본적인 조작 방식인 아케이드 스타일과 초심자를 위해 철권 세븐에 존재하던 간단 콤보와 어시스트 기능을 합친 스페셜 스타일을 도입합니다. 스페셜 스타일은 각 공격 버튼의 추천 기술과 콤보가 설정되어 있어 라이트 유저가 보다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멀티에서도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清めましょう。
다음은 드래곤즈 도그마 투입니다. 이천십이 년 출시했던 캡콤의 오픈월드 액션 알피지 드래곤즈 도그마의 후속작인데요. 오픈월드를 배경으로 독특한 동료 시스템을 이용해 다양한 몬스터들과의 실감나는 전투를 통한 통쾌한 액션 그 자체가 메인 컨텐츠인 시리즈입니다. 여러모로 단점도 많았던 작품이지만 액션 명가 캡콤의 게임답게 대형 몬스터와 펼치는 박력 있는 전투 시스템으로 호평받았는데요. 시리즈 십 주년을 기념해 후속작을 공개하였고 이치노 히데아키 디렉터를 포함한 전작 개발진이 캡콤의 알이 엔진으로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데스 스트랜딩 투입니다. 배달이라는 독특한 주제를 게임적으로 풀어낸 액션 어드벤처인데요. 여러가지로 정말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도 했지만 코지마 감독 특유의 taste와 팬데믹 상황에 걸맞는 주제의식 등으로 호평받았고 개인적으로는 정말 인상 깊게 플레이한 타이틀입니다. 전작이 한 남자와 아들 간의 마법 같은 이야기들을 선보였다면 이번 작의 시작은 아마도 레아 세이두가 연기하는 프레자일을 중심축으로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그리지 않을까 예상되는데요. 예고편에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프레자일 외에도 두 명의 여배우를 추가 캐스팅하였고 그들이 프레자일과 함께 어떤 역할을 할지 기대해달라며 코지마 히데오가 언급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게임 플레이 방식이나 형태는 아직 알려진 것이 없지만 이번에 공개한 영상을 비롯해 앞으로 선보일 트레일러 등에서 코지마답게 은밀한 디테일과 힌트를 숨겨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過去じゃなくて未来を思えば。
다음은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출시했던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의 후속작인데요. 전작의 미드가르 탈출 이후부터 스토리가 이어집니다. 유월 발매 예정인 파이널 판타지 십육 편의 출시로 인해 이십삼 년 내 출시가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본 웹진 소닉 와이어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겨울 발매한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ごめんな。何もしてやれなくてさ。退場すればいい。
다음은 킹덤 하츠 포입니다. 스퀘어 에닉스와 디즈니가 콜라보한 액션 알피지 시리즈로 특히 한국보다 해외에서 엄청난 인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 편부터 삼 편까지 이어진 다크시커 트릴로지가 막을 내리고 이번 작부터 일명 로스트 마스터라는 새로운 이야기를 그려나가게 됩니다. 영상에서는 이번 작의 초반부 배경인 쿼드라툼이라는 월드가 보이는데 새롭게 일신된 실사풍의 그래픽이 인상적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실사 미디어가 아닌 카툰풍의 디즈니 월드의 경우 전작들처럼 해당 월드에 맞는 그래픽 컨셉을 선보입니다. 또한 영상 초반부에 은하제국의 에이티에스티의 발꿈치로 추측되는 장면이 있어서 스타워즈 월드의 추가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따라서 많은 팬들을 설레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드래곤 퀘스트 쓰리입니다. 발매 당시 폭발적인 인기의 사회 현상까지 일으켰던 고전 명작으로 에이치디 투디 그래픽 엔진을 사용해 리메이크되는 타이틀인데요. 방대한 모험의 스케일과 드퀘 시리즈만의 아기자기한 감성, 그리고 쫄깃한 턴제 전투의 매력과 재미있는 육성 시스템, 후반부의 충격적이고 감동적인 스토리까지 더해져 많은 게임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던 타이틀인데요. 개인적으로도 시리즈 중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라서 너무너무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쉽게도 발표 이후 별다른 소식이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트윗을 통해 시리즈 삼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만큼 더 자세한 정보들을 곧 공개한다고 예고했기 때문에 새로운 소식을 기대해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래곤 퀘스트 십이 편도 있습니다. 부제는 선택받은 운명의 불꽃으로 전작과 동일한 디렉터가 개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시리즈 전통의 전투 방식인 command battle에서 액션성을 가미해 리뉴얼될 예정이지만 기존의 팬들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하며 전체적으로 어두운 분위기를 띠는 성인 대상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은 드래곤볼 Z 스파킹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지난 드래곤볼 배틀아워 이천이십삼 행사에서 깜짝 공개되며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킨 스파킹 시리즈의 네 번째 타이틀인데요. 스파킹 시리즈는 이전의 드래곤볼 게임들과는 다르게 삼 차원으로 구성된 입체적인 공간 속에서 간단한 조작으로 속도감 있는 공중전과 화려한 액션을 체험할 수 있어 아직도 많이 회자되는 드래곤볼 대전 격투게임 시리즈입니다. 일본 아케이드를 점령하고 있는 건담 대 건담의 게임 플레이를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운데요. 물론 아직 많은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최신작의 발표만으로도 스파킹 시리즈의 신작을 기다리던 많은 팬들을 설레이게 만들 것 같습니다.